방탄소년단 뷔의 특급 우정이 극장에서도 빛났다. 지난 30일 오후 서울 송파구 신천동 롯데시네마 월드타워점에서 열린 영화 사자 감독 김주환의 VIP 시사회. 31일 사자의 개봉을 앞두고 대대적으로 열린 이날 VIP 시사회에는 레드카펫을 방불케 하는 스타들의 발걸음이 이어졌다. 그 중에서도 시선을 집중시킨 스타가 바로 방탄소년단 멤버 뷔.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는 방탄소년단 뷔는 영화 사자 주연을 맡은 박서준과 절친으로 잘 알려졌다. 둘의 또 다른 연결고리이자 절친인 배우 최우식 또한 사자에 중요하게 등장한다. 두 사람의 응원하기 위해 뷔가 직접 극장 나들이에 나선 것. 편안한 차림으로 포토월까지 선 그는 박서준 최우식 파이팅까지 외치며 힘을 더해줬다. 이날 뷔의 극장 나들이가 더 이색적이었던 이유는 따로 있다. 뷔와 박서준, 최우식은 스크린 대전의 경쟁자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방탄소년단의 영화 브링 더 소울 더 무비는 사자와 같은 31일 개봉하는 스크린 맞불 경쟁작. 장르와 타깃이 다른 작품이지만 어엿한 동시기 개봉작이 주인공이면서 경쟁작을 응원하러 나선 뷔의 따뜻한 의리가 빛났다. 브링 더 소울 더 무비는 31일 오전 10시 기준 실시간 예매율 13.4%로 엑시트, 사자에 이어 2위를 기록하고 있다. 예매 관객은 10만 명을 넘겼다. 예매 초창기엔 엑시트, 사자와 엇비슷한 수치로 1위 경쟁을 벌이기까지 했다. 제한된 스크린, 좌석수 등을 감안하면 더 놀라운 수치다. 앞서 방탄소년단의 공연을 담은 첫 영화인 Love Yourself in Seoul 또한 설 연휴를 앞둔 지난 1월 말 개봉해 격전지에서 34만 관객을 모으며 의미 있는 성적을 거둔 바 있다. 브링 더 소울 더 무비는 2018년 방탄소년단 월드 투어 Love Yourself 유럽 투어를 마친 다음 날 파리의 작은 루프탑 테이블에서 펼쳐진 그들만의 작은 뒤풀이를 담아낸 영화다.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무대 뒤에서 평범한 20대 청년들의 즐거운 일상. 7명 멤버의 각기 다른 모습을 담아내 팬들의 관심이 더 컸다. 여름 극장가 대전의 틈새 브링 더 소울 더 무비가 어떤 성적을 거둘지에도 관심이 쏠린다. 그룹 방탄소년단 BTS 뷔가 배우 박서준, 최우식과의 의리 인증샷을 남겼다. 31일 뷔는 방탄소년단 공식 트위터에 고생했다. 우가우가들 샵영화사자 파이팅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박서준과 최우식 사이에서 장난스런 포즈로 미소 짓고 있는 뷔의 모습이 담겨있다. 뷔는 지난 30일 오후 열린 영화 사자 VIP 시사회에 참석해 박서준과 최우식을 응원했다. 뷔는 박서준, 최우식과 연예계 대표 절친으로 유명하다. 특히 박서준과는 지난 2016년 KBS 드라마 화랑 출연 이후 지금까지 우정을 이어오고 있다. 한편 뷔가 응원하고 박서준, 최우식이 출연한 영화 사자는 격투기 챔피언 용후 박서준 분이 구마사제 안신부 안성기 분을 만나 세상을 혼란에 빠뜨린 강력한 악에 맞서는 이야기로 오늘 31일 개봉했다. 그룹 방탄소년단 멤버 뷔가 게임 도중 남다른 기지를 발휘해 화제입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23일 방송된 네이버 브이라이브 달려라 방탄 81화에서 가상현실 VR 게임에 도전했습니다. 이날 방송 내내 뷔는 비현실적인 미모를 뽐내며 얼굴 천재라는 별명을 입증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뷔는 마지막 라운드인 케이크 줍기 게임에서 남다른 방법으로 미션에 성공해 멤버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게임의 미션은 제한 시간 2분 동안 옥상 나무 판자 끝에 놓인 케이크 조각을 주워 엘리베이터에서 먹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멤버들은 나무 판자를 건널 때부터 고소공포증과 어지럼증을 호소했고 케이크 조각을 줍고 엘리베이터로 돌아오는 길에 중심을 잃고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양손으로 케이크를 들고 좁은 판자를 걸어가기 쉽지 않은 상황. 뷔는 다른 멤버들이 생각하지 못한 기발한 전략을 세웠습니다. 뷔는 케이크 조각을 들고 건너는 것이 아니라 케이크 조각을 먼저 재빠르게 엘리베이터 안으로 던져놓고 그 안에서 느긋하게 케이크를 먹었습니다. 뷔가 너무 쉽게 게임에 성공하자 멤버들은 입을 다물지 못하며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이 영상을 본 팬들은 얼굴 천재의 머리도 좋다니 설정 과다, 얼굴 반이 가려졌는데도 잘생기다니 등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